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시바스입니다. 오늘은 전염병 주식회사에서 가장 어렵고 가장 빡친다는 곰팡이균 한번 해볼 겁니다. 요게 이제 스피드런에서 한 200일 정도, 딱 200일 맞추면 별 5개가 나옵니다. 그 외국에 이제 날고 긴다는 분들은 한 190 정도까지 기록이 나오시는 분들이 있고, 한번 200일 맞춰주면 별 5개 나오니까 제 공략 따라 하시면 아마 편하게 만점을 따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유전자 코드 같은 경우는 스타트 부스터, 다윈주의자, 억제, 도시환경 보너스 저는 이제 극항성 생물로 바꿀 겁니다. 그 다음에 능력과 고정으로 요렇게 가주시면 이제 기록은 충분히 잘 나올 수 있고요. 스타트 부스터 가는 이유는 초반에 이제 DNA를 좀 땡겨 받아가지고 증상을 찍은 다음에 포자를 찍어주시면 훨씬 더 빠르게 감염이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스타트 부스터 가는 거고, 다윈주의자 같은 경우는 이제 돌연변이에 좀 기대는 겁니다. 돌연변이 왜 기대냐 하면, 곰팡이균 같은 경우는 이제 능력과 고정을 많이 씁니다. 그렇게 되면 증상값이 되게 비싸거든요. 후반이 되면 뭐 괴사, 총체적 장기부전, 이게 포인트가 한 뭐 3, 40씩 하다 보니까 이걸 하나 찍으려면 되게 오래 걸립니다. 그래서 이게 돌연변이가 지켜주면 굉장히 12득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윈주의자 가가지고 돌연변이를 좀 노려보는 거고, 억제 같은 경우는 이제 후반에 보면 국경 폐쇄 때문에 이제 감염이 좀 안 되는 국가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억제 찍는 거고, 극항성 생물에 뭐 원래 찍는 거고, 능력과 고정은 꼭 필수입니다. 이거 안 찍으시면 능력을 다 찍을 수가 없기 때문에 초반에 포자를 통해 가지고 한 20개국 정도 다 감염시킨 다음에 해주시는 게 훨씬 빠르거든요. 그래서 이제 능력과 고정으로 이렇게 코드를 정한 다음에 가는 게 좋습니다. 질병 이름은 솜사탕이고요. 자, 맨 처음에는 사우디에 시작하고, 그 다음에 증상은 땀 흘림까지 찍은 다음에 괴사로 트죠. 그 다음에 이제 포자 폭발, 능력을 다 찍으시면 되겠습니다. 요거 이제 감염이 랜덤으로 되는데 웬만하면 북유럽, 그 다음에 캐나다, 아이슬란드, 그린란드는 감염이 되고 시작하는 게 되게 좋습니다. 저는 지금 좀 안 되고 시작하는데 아마 여기서 캐나다, 그린란드가 되고 시작했으면 기록이 더 빨리 깨졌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다 찍어주시고, 자, 전신감염 찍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극적불생 루트 타시면 되겠습니다. 그 외국에 보면 이제 혈액이, 무리까지 찍은 다음에 인도에서 시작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왜냐면 이제 인도가 섬으로 많이 가기 때문에 외국분들이 인도를 많이 합니다만, 저는 이제 사우디를 선택해가지고 빠르게 항공기를 통한 뭐 아이슬란드, 전 세계로 퍼뜨리는 전략을 많이 사용합니다. 자, 이렇게 시작하시고 극적불생을 다 찍으시면 이렇게 감염이 되게 빨리 됩니다. 자, 그래서 요걸 다 찍으신 다음에는 저기 약물 장력, 그 다음에 추위를 빨리 찍어주시고, 이게 왜냐하면 이 스피드런 같은 경우는 매번 추운 국가들이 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추위를 먼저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증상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기록을 빨리 세우려면 괴사, 그 다음에 총체적 장기부전 요걸 빨리 찍어야 되거든요. 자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돌연변이가 좀 운이 안 좋았는데 요게 운이 좋으면 자동으로 찍힌 경우가 있습니다. 보통 이제 7월 1일쯤에 그 돌연변이가 생기거든요. 그때 만약에 여기서 총체적 장기부전 찍혔으면 제가 포인트를 아껴가지고 딴 걸 찍었을 텐데 좀 아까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찍어주시고, 자, 이제부터는 인류가 팍팍 줄고 그 다음에 포인트가 잘 벌리거든요. 그래서 약물 장력도 찍어주시고 온도도 다 찍어주시는 게 캐나다나 그린란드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만약에 캐나다 그린란드를 먼저 시작하셨으면 저 열을 안 찍고 그냥 추위 2를 찍은 다음에 증상을 더 찍어도 되겠습니다. 증상이 이제 점성 더 올려주시면 감염이 되긴 하거든요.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린란드가 안 돼가지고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온도를 다 찍은 건데 뭐 미리 시작하시고 하시면 안 찍어도 돼요. 자, 이렇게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전염성 계속 올려주시고, 저기 증상의 오른쪽 아래편이 치사율도 올라가는데 전염성도 좀 올라가서 도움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계속 찍어주시면서, 자, 빠르게 정리하시고, 자, 종기, 종양 다 찍어주신 다음에, 자, 이렇게 정리가 되죠. 보시면 캐나다랑 그린란드가 좀 늦었습니다. 자, 이렇게 감염이 다 됐고, 이제부터는 뭐 어차피 치사를 더 올릴 게 없기 때문에 전염성도 올릴 필요가 없고 이제 치료제만 좀 막아주시면 되고, 자, 이제 근절시킬 겁니다 라고 뜨죠. 자, 이렇게 되면 승리가 됩니다. 자, 200일 정도 나왔고요. 별 5개 정도 이제 기록이 나왔죠. 이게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캐나다, 뭐 북유럽, 그린란드가 문제거든요. 이게 정리가 되는 게 되게 느리기 때문에 요것만 빨리 시켜주시면 기록을 한 190대, 정말 빠르면 180대 후반까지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제 돌연변이가 좀 도와줘야겠지만 운이 좋다면 더 빠른 기록을 낼 수도 있겠죠. 자, 그래서 여기까지 곰팡이 공략이었고 또 다음에 재밌는 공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